생활과 윤리를 선택한 염광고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회와 윤리 단원에서 지난 시간 니부어에 이어서 수능 9번 주제인 분배정의 같이 한번 나가볼 텐데요. 여러분의 교과서로는 이렇게 생긴 부분에서 선생님이 한번 넘기면서 같이 자세히 안내해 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원은 이제 직업윤리라고 해서 동서양의 사상가들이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했는지가 또 수능에 나오는 수능 7번이고요. 네, 넘겨서 직업윤리가 또 수능 7번이죠. 정약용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나라 사상가가 또 생활과 윤리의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한국 사상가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직업윤리와 청렴 교과서 페이지고요. 우리 다음 페이지에서 사회정의란 해서 니부어의 이야기는 배웠습니다. 교실에서 만났을 때 나갔는데요. 선생님이 각 클래스에 올려준 이제 9분짜리 동영상에 교과서에 필기하는 부분까지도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 부분이었죠. 필기하면서 지난 강의 꼭 듣길 바라고요. 니부어 수능 8번이었죠. 네. 그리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그래서 분배적 정의의 의미와 기준 수능 9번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나가볼 텐데 교과서 페이지에 같이 필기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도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시간의 흐름대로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따라와 주길 바랄게요. 자, 먼저 분배 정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수능에 바로 9번 주제인데요. 여기에 해당되는 사상가들이 바로 시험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통합사회 때 배웠던 뭐 분배적 정의의 의미와 뭐 그다음에 뭐 기준, 평등에 의한 것 내려올게요. 네, 업적에 따른 분배, 능력에 따른 분배 뭐 이런 거는 통합사회 때 열심히 했지만 우리 수능에 나오지 않아서 선생님이 설명해서 제외시키고 또 중간고사에서도 내지 않을 테니까 우리 아랫부분 열심히 하기로 할게요. 먼저 분배 정의가 뭐냐면 선생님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지금 생활과 윤리 배우니까 사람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건 여러분 알고 있죠? 사람 한 명, 개인 윤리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두 명 이상의 어떤 사회나 조직, 국가 이런 공동체에 대해서 배우는 건데 그 공동체에서는 항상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나눠야 될 것, 자신의 몫에 대해서 이렇게 분배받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나눈다고 표현할 때 어려운 말로 분배라고 쓰는 것이고요. 그것이 그 사람들의 몫에 맞게 공정하게 나누는 원칙과 관련해서 여러 사상가들의 입장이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의 밑줄을 그어보면 자신의 몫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으로 사회 구성원에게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가치를 공정하게 분배함으로써 실현될 수 있는 것, 분배적 정의라고 부릅니다. 사회에서 사람들에게 나누어져야 될 것, 뭐 예를 들면 돈도 있고 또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명예도 있고 뭐 반장 선거에서 반장의 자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런 걸 어떻게 하면 공정하게 나눌 수 있을까와 관련된 것이 바로 분배적 정의입니다. 같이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이제 선생님이 통합사회 때 여러분 고생했지만 지금은 안 한다고 하니까 편한 마음으로 짠, 네. 여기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외워야 되는 사상가의 이름을 선생님이 먼저 표시할 테니까 같이 볼게요. 네, 글씨를 크게 해서 네, 분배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한 학자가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 거예요. 먼저 이제 롤스와 노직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교과서에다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필기를 해준 적이 있을 거예요. 롤스가 가장 많이 나오고 노직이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고 플러스 3명이 더 있어서 뭐 마르크스 그리고 왈처, 아리스토텔레스 이렇게 3명이 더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더 중요한 순서대로 나갈 거라서 총 5명의 사상가를 배운다고 생각하고 수능 9번입니다. 사람 이름 먼저 외웠으니까 우리 롤스랑 노직에 대해서 먼저 선생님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국 사람이고요. 뭔가를 나누어야 하는 분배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한 사람 2명인 거예요. 근데 이 두 사람이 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아무튼 미국 사람이니까 우선 선생님 필기할게요. 개인주의 맞고요. 공동체보다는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사상, 자유주의 맞고요.
그리고 시장 경제 있죠. 개인의 경제적 자유주의를 우리 자본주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시장 경제, 사유재산 이런 거 옹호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명이 전부 다 이것들에 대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입장을 다르게 하는 어떤 정의의 원칙을 여러분에게 설명할 텐데 그때 너무 차이점에 주목하기보다는 이렇게 공통점 관련된 것도 같이 학습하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나중에 다 배운 다음에 읽어보면 또 엄청나게 쉬운 내용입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분배를 할 때 어떤 기준에 따라서 뭔가를 배분하는 것들은 문제가 많다고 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각각의 분배 기준은 장점이나 문제점을 함께 가지고 있는데 뭐 업적에 따라, 필요에 따라, 능력에 따라 이렇게 배분을 하게 되면 사회 구성원들의 합의를 이끌어내기가 이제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기준을 딱 정해놓고 나중에는 n분의 1 하자. 나중에는 똑같이 나눠 갖자. 아니면 나중에는 이제 공리주의처럼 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해서 분배하자. 이런 식으로 어떠한 기준을 독립적으로 딱 정한다면 그 과정에서 사람들의 합의가 없었고 또 동의를 이끌어내기가 어렵잖아요. 해서 이러한 기준 자체보다는 공정한 분배를 통해서 절차를 강조한 입장이 여러분이 지금 배우게 되는 두 명의 입장인 겁니다. 이 입장에서는 어떠한 독립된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요. 절차나 과정이 공정하면 결과의 공정성도 보장된다고 보는 것이고요. 분배 방식을 결정할 때 특정한 분배의 기준이 아니라 논의의 절차, 사람들이 그 분배를 할 때 어떻게 과정에 참여했는지, 절차에 참여했는지 그 과정이 합리적이라면 그 결과가 불평등하더라도 그것은 정의롭다라고 보는 입장인 것입니다. 이걸 다섯 글자로 얘들아 외우는 거예요. 절차적 정의에 들어간다라고 해서 절차적 정의를 강조한 인물, 네, 롤스와 노직. 네, 어떠한 분배에 대한 정의들은 이렇게 분배의 기준을 마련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마지막에 과정과 절차와 상관없이 사람들에게 딴 하고 이제 나누게 되는 걸 제시하는데 그거는 합의도 어렵고 사람들에게 이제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절차적 과정, 절차적 정의를 강조한 인물 두 명, 롤스와 노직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해서 선생님이 필기를 하나 더 하자면 이렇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논의의 절차와 과정에 합리적으로 참여를 하면 결과적으로 어떤 사람은 많이 갖고 조금 갖게 되거나 어떤 사람은 반장에 당선이 되고 어떤 사람은 일반 학생이 되어도 결과가 불평등합니다. 하더라도 이것은 정의롭다고 보는 입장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마지막에 결과적으로 평등을 추구하거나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결과에 있어서 동등하게 아니면 균일하게 분배를 받는 것을 이제 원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이해되나요? 결과나 기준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요. 절차나 과정이 합리적이라면 결과가 불평등하더라도 그것은 정의롭다라고 인정하는 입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절차적 정의의 내용을 지금 머릿속에 넣고 아, 여기에 들어가는 사람이 롤스와 노직 두 명이구나 라고 알아놓으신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92페이지입니다. 자, 92쪽으로 넘어와서 선생님이 이번엔 다시 한번 제목을 써보려고 해요. 가장 생명에서 중요한 게 제목이잖아요. 분배 정의 중에서 네, 절차적 정의를 강조한 두 명, 네, 롤스와 노직입니다. 근데 선생님이 그 먼저 외워야 되는 단어를 먼저 얘기해주고 이거 포함관 기호, 수학에서 말하는 그 기호 말하는 거예요. 먼저 외워야 되는 단어를 먼저 딱 말해주고 그 다음에 설명을 시작하려고 해요. 롤스는 이제 책 이름을 선생님이 암기하라고 시킬 건데 롤스의 별명, 자, 닉네임 뭐냐면 공정, 네, 글씨 크기를 좀 줄여서 으로서의 정의입니다. 책 이름이기도 하면서 여러분이 여기를 외우면 앞으로의 롤스의 내용은 이제 전개하기가 정말 쉬울 거예요. 암기 한번 해볼게요. 롤스의 별명, 닉네임, 공정으로서의 정의 이고요. 노직도 우리 한 번에 이제 두 명의 사상가 만났으니까 외우죠 뭐. 네, 책 이름은 아니고요. 이 사람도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소유, 권리로서의 정의입니다. 뭔지 모르겠고 이제 배운 적도 없지만 노직이라는 사람들은 소유권, 개인의 소유권에 대해서 강조한 사람인 것을 알겠고요. 롤즈는 그 어떤 분배에 있어서는 공정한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인 거겠죠. 네, 그럼 선생님 이제 공정의 내용이 뭔지 같이 배우고 싶은데요. 공정 밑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우리 이미 배웠습니다. 절차가 공정하면 결과도 공정한 것으로 바라보는 입장이라고 말하면서 그 공정한 절차가 무엇인지를 롤즈가 이렇게 착착착착 설계하고 세팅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제시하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도 아, 맞다 맞다, 그렇겠다, 롤즈의 이야기가 맞겠구나 라고 이제 공감을 하면서 들으면 굉장히 쉬운데 어, 왜? 이거 왜 그러지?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면 물론 비판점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지금 이해하는 교육과정 내에서 이해하고 수능 문제를 푸는 단계에서는 롤즈 이야기에 공감하면서 같이 이제 이야기를 좀 이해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롤스는요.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선생님이. 짠, 네. 무슨 색으로 할까? 파란색으로. 롤스는요, 원초적 입장으로, 어머, 안 바뀌었어. 미안. 파란색으로 하고 완료. 네. 롤스는요, 원초적 입장으로부터 도출된 정의의 원칙이라는 것을 따를 때 공정한 분배 정의가 실현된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안 배웠어요, 지금. 원초적 입장이라는 건 뭐냐면 당사자들이 무지의 베일이라는 것을 쓰고 지위나 계층이나 능력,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우연적인 조건에 대해서 알 수 없는 상태에서 합의하게 되는 정의의 원칙입니다. 잠깐 볼게요. 어떤 분배 방식에 이렇게 합의하게 되는 건데요. 우리 아까 기억나시죠? 어떤 분배 결과에 대해서 기준을 가지고 제시하면 그 기준이 이제 합의를 하지 않은 것에 해당되면 사람들이 이제 공감하지 못할 것이고 하는데 롤즈는 지금 사람들에게 분배 방식에 합의하게 되는 원칙을 다 같이 세우자고 하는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쓸게요. 뭐라고 필기하면 되냐면 사회의, 네, 참 여기다 쓸게요. 분배 방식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는 사회의 제도 그리고 사회의 기본 구조, 어떻게 사회를 규제할 것인지, 어떻게 사회를 이제 정해서 같이 만들어갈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합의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요, 그 한두 명이 이제 다수결로 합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수결 아니고 만장일치로 내가 살게 될 사회의 분배 방식 그리고 사회 제도, 기본 구조에 관련된 것들을 만장일치로 합의하는 내용이고요. 이건 여러분 그 아직 안 배웠지만 이 뒷단원의 사회계약설이라고 해서 사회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자연 발생, 아리스토텔레스 입장처럼 그냥 가족이 생기고 사회가 마을이 생기고 국가가 생겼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사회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계약을 했다라고 보는 사회계약론의 전통에 근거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게 될 사회 제도나 기본 구조나 분배 방식에 대해서 합의하게 되는데요. 그거는 만장일치 방법으로 과정을 거쳐서 합의하고요. 그거는 사회계약론의 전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만장일치로 사람들이 자신이 살게 될 이 사회에 대해서 분배 방식에 대해서 합의하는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원초적 입장이라는 과정을 상정합니다. 네, 원초적 입장은 여기 밑에다가 쓸게요. 원초적 입장 밑에다가 가상적 상황이라고 쓸게요. 롤즈는 사람들한테 그 공정한 절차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절차적 정의 한 사람이었으니까 과정과 절차가 공정하면 그 결과가 불평등하더라도 공정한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원초적 입장이라는 공정한 절차. 근데 이게 현실 상황이 아니라 가상 상황이에요. 이 상황을 한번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거기에서 사람들이 정의의 원칙이라는 것을 만장일치로 합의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어떤 과정인데요? 가상적으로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 사회에서 살 건지 만장일치하라고 하죠? 한다면 자, 무지의 베일이라는 장치를 씁니다. 자, 여러분 베일은 뭐냐면 그 천막이에요. 그래서 무지의 장막이라고도 하고 무지의 뭐 천막이라고도 하는데 이거 그냥 해석한 거니까 영어 단어. 사람들이 무지라고 하는 이제 모르는, 자신에 대해서 지위도 몰라요. 계층도 몰라요. 그다음에 능력도 모르는 그런 무지의 베일을 각각 각각 쓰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너 이제 다음 너가 살게 될 사회 제도나 기본 구조, 우리가 이제 협동해서 같이 살게 될 이 체제들이 있는데 체제도 하나 쓸까요?
그 체제가 어땠으면 좋겠어 라고 질문한다면 사람들은 만장일치로 이 원칙에 합의한다고 해요. 선생님, 만장일치로 다 같이 원하는 원칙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1번 당사자들은요. 첫 번째, 짠, 기본적 자유를 평등하게 갖는 것에 만장일치로 첫 번째로 합의합니다. 이것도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이따 설득시켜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가장 불우한 처지에 놓인 사람에게 최대한의 이익을 주는 분배 방식에 합의합니다. 만장일치로예요. 그래서 선생님 지금 걱정 안 되는데 여러분은 아니 왜 어떻게 만장일치로 그 사회 구성원들이 1원칙과 여기는 2원칙에 합의하지라고 의문을 가질 텐데 선생님 지금부터 여기 설명을 해볼게요. 원초적 입장은 보세요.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생윤에서 생윤은 뭐 배우니? 라고 하면 친구들이 다 사람에 대해서 배우는 거요. 까지 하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어떤 상황인지 몰라요. 가상적인 상황을 세팅하는 거야. 가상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게 될 사회 제도나 분배 방식을 결정하게 되는데 사람들은 무지의 장막을 씁니다. 짠, 네, 짠. 그래서 이제 이 커튼을 다 모두 쓰고 커튼이라고 할게요. 짠, 네. 커튼을 쓰고 너 이제 커튼을 짠 하고 벗으면 이제 너가 살게 될 국가, 너가 살게 될 제도에 대해서 이런 분배 방식으로 살 거야 라고 하고 이제 현실에서 살게 되는 건데 요 가상 상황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지위나 계층 능력에 대해서 몰라요. 모른다고 한다면 이 커튼을 벗고 나서 내가 살게 될 사회의 제도를 결정할 때 자신에게 어떤 거? 네, 유리한 걸 결정하게 되겠죠. 그걸 얘들아 합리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기에게 피해가 되는 그런 사회 구조나 제도를 결정하려고 하지 않겠죠. 그랬을 때 사람들은 만장일치로 제일 먼저 갖고 싶은 건 다른 사람들과 기본적 자유의 양이 똑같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다가 쓸게요. 뭐 노예제도나 신분제도 이런 것들 있는 나라에서 태어나고 싶어요? 이런 제도가 없는 나라에서 태어나고 싶어요? 질문한다면 사람들은 무조건 내가 무지의 장막을 딱 벗었는데, 무지의 베일을 벗었는데 뭐 아프리카의 흑인이어서 영국의 뭐 식민지를 받고 있는 사람이야. 이런 거 싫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자유의 양을 똑같이 갖고 싶어합니다. 그게 제 1원칙이에요. 뭐 기본적 자유에 들어가는 건 뭐 신체적 자유, 정신 아니고 정치적 자유, 그다음에 경제적 자유, 뭐 그래서 사유재산을 갖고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는데 아무튼 기본적인 미국 사람들의 마인드인 것 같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이 장막을 딱 벗었을 때 불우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 뭐 최소 수혜자라고도 부르고 그리고 또 뭐 사회적 약자라고도 부르는데 이런 사람들을 얘들아 도와주는 제도가 있는 국가에서 살고 싶어요? 없는 국가에서 살고 싶어요? 네, 당연히 그런 복지제도가 있는 국가에서 태어나는 게 자신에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 왜냐면 내가 무지의 베일을 딱 벗었는데 빌 게이츠일 수도 있지만 뭐 애플 뭐 그런 이제 대규모 어떤 회사를 운영하는 CEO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뭐 장애인이거나 뭐 인종 차별을 받는 그런 사람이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해서 선생님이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무지의 장막을 쓰고 이제 우리가 어떤 사회에서 살까라고 이제 계약을 이제 앞둔 당사자가 이 사람은 뭐 류현진, 이 사람은 이제 손흥민, 여기는 이제 김연아, 그리고 여기는 학생, 여러분처럼 이제 염광고 고등학생, 그다음에 여기는 교사인 저예요. 양. 그러면 이 사람들이 자신의 처지 플러스 옆에 있는 사람들의 처지도 몰라요. 개인의 특수한 사정을 모르는 상태로 어떤 사회를 만들 것인지 만장일치로 합의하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당연히 기본적 자유를 똑같이 갖는 것과 복지제도가 있는 국가에 태어나는 걸 합의하게 될 텐데 그게 아닌 상황을 선생님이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김연아가 자신이 김연아인 것을 압니다. 그 상태로 어떤 국가에서 태어나고 싶어 라고 말한다면 김연아는 자신이 버는 소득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세금으로 내고 있어요. 그러면 세금이 없는 국가, 그리고 복지제도가 없는 국가, 그 다음에 운동선수들이 잘 사는 국가, 그 다음에 운동을 하고 이제 금메달을 딴 이후에는 한 달에 1억씩 받는 연금을 엄청 많이 받는 국가, 이런 자기만의 분배 방식에 대해서 자기와 관련된 유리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무지의 베일이라는 그 장치를 씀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이러한 우연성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선생님도 만약에 지금 무지의 베일을 쓰지 않고 어떤 국가를 원하세요? 라고 질문한다면 저는요 그 노예제도가 있어가지고 제가 귀족이었으면 좋겠고요. 선생님 그 제주도 양씨여가지고 귀족이거든요. 노예제도 있었으면 좋겠고 교사들은 한 달에 10억씩 월급을 받았으면 좋겠고 수업은 하루에 1시간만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나 혼자 이제 막 정하는 거지. 교사에게 유리한 제도와 원칙을. 근데 이럴 수가 없게 무지의 베일이라는 것으로 모든 지식을 차단합니다. 이때 모든 지식은 차단하지 않아서 선생님 조금 이따가 조금만 글씨 나갈 때 그 여러분이 알고 있게 되는 지식들이 있어요. 그것도 여기다 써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김연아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우연성에 대해서 몰라야 되는데 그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김연아는 지금 신체적으로 되게 우월한 키와 그런 피지컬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려대학교도 나왔어요. 학벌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돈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뭐 친구 관계도 좋아요. 인간관계도 많고 이런 것들을 김연아가 알고 내가 어떤 사회에 살 건지를 결정하라고 한다면 이런 것과 관련된 유리한 결정을 하게 될 거잖아요. 류현진도 마찬가지고 손흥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자신에 대한 지위나 계층 이런 특수한 사정에 대해서 전부 다 모른다고 사정하는 것이 상정하는 것이 바로 무지의 베일입니다. 그걸 바로 원초적 입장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왼쪽에 조그만 글씨 한번 볼게요. 원초적 입장은 가상적 상황입니다. 롤스가 주장한 자유롭고 평등한 개인이 공정한 조건에서 어떤 과정, 절차가 공정하다면 결과가 공정하다, 불평등하더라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과정을 원초적 입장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이때 원초적 입장의 당사자는 타인에 대한, 요즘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데, 과거에 많이 나왔어요. 밑줄. 타인에 대한 시기심이 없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어떤 상태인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서로에 간에 무관심한 합리성을 가지고 있다. 밑에다가 필기를 할게요. 중요한 거니까. 먼저 타인에 대해서 이타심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이제 불우한 처지에 돕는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의 처지가 어떤지 알기 때문에 내가 불쌍해서 배려해서 돕는 것이 아니고 나의 합리적인 이익을 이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나 이기심. 이건요 나쁜 말은 아니고 이기심 밑에다가 이익이라고 쓸게요. 이거를 선택했을 때랑 요거를 선택했을 때 뭐가 나한테 이익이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 이거를 합리성이라고 부르는 거고 이걸 또 다른 말로 나의 이기심, 합리적인 이기심, 다른 사람한테 무관심하고 합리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게 이제 모든 지식을 무지의 베일에서 차단하느냐라고 질문한다면 그건 아니고요. 경제학적 지식. 왜냐하면 어떤 걸 계산했을 때 뭐가 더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는 알 수 있어요. 그걸 바로 경제학적 지식이라고 말하고요. 또 심리학적 지식에 대해서도 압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반적 지식에 대해서는 안다 라고 표현하는 선지가 옛날에 시험에 많이 나왔어요. 지금까지도 여러분 괴롭히는 이제 좀 무서운 또 무시무시한 선지이기 때문에 얘를 꼭 필기해놓고, 심리적 지식은 이거예요. 내가 두 가지 중에 이걸 선택했을 때 나 이거 지금 장애인 아니면 사회적 약자, 불편한 사람, 부모님도 없고 아니면 뭐 할렘가에서 태어나고 이렇게 불우하게 태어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어떤 두려움이나 그런 감정을 나에게 가지고 있다는 것이 심리학적 지식이고요. 경제학적 지식은 아까 설명한 대로 무엇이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인지를 계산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일반적 지식에 대해서 안다 라고 하고요. 나머지 것들, 개인의 특수한 우연적인 조건들은 전부 다 차단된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여기다가 필기 하나 해볼게요. 요즘에 많이 나온 선지, 이건 좀 한 2년 정도 됐고요. 요즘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김연아가 이렇게 물론 노력을 많이 해서 김연아로 태어난 것도 있지만 만들어진 것도 있지만 사실은 태어날 때부터 막 손이 엄청 길고 또 얼굴이 작고 키가 큰데 다른 친구들에 비해 이렇게 뭐 하늘만 쳐다봐도 그런 막 표정, 몸 이런 것들은 사실 몸동작 이런 거 타고난 거잖아요. 이런 거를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이런 재능이나 선천적인 것들이 자체가 부정의한 거냐라고 롤스가 물어본다면 롤스는 아니라고 말해요. 이렇게 타고난 것 자체가 다른 것은 부정의한 게 아니다. 다만 그걸로 인해 소득을 얻게 되거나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거나 불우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돕지 않는 제도, 이런 제도가 있다면 그게 부정의한 것이고 이 사람들이 세금도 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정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밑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천부적, 타고난 이런 뜻이고요. 재능은, 능력은 딱 가지고 태어났을 때 누구나 혼자 이 사회 없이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서요. 공동의 재산으로 봅니다. 선지로 이제 그대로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 자연적, 타고나는 것이죠. 그다음에 선천적인 재능. 손흥민이 이제 다른 친구들하고 똑같이 축구 훈련을 받아도 다리에 힘이 좋았던 것, 그다음에 뭐 류현진이 뭐 몸집이 큰 것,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 부정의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이제 사회의 공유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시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선생님이 정의의 원칙, 지금 1원칙, 2원칙만 알아봤는데 그 내용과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한번 다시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해주시고요.